네, 안녕하세요. 김바보티비입니다. 오늘 시즌 쓰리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한번 간략하게 어, 쭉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어, 뭐 이것저것 많이 나왔는데 어, 깊게 살펴보면은 일단 컨텐츠가 조금 어, 높아졌어요. 난이도가 높아졌고 해야 되는 난이도가 높아졌는데, 자, 교역부터 살펴보면 금괴가 나왔죠. 금괴가 나왔는데 마을이 두 개가 있고요. 윗마을, 아랫마을이 있는데 윗마을의 금괴 보관증, 금괴 보관증은 일단 강적을 잡아야지만 보관증이 랜덤하게 나오고요. 그걸로 해서 바꿀 수 있는데 이거는 수량이 좀 많아요. 그리고 아랫마을은 수량이 좀 적어요. 그리고 바꾸기는 쉽고, 단 금괴 같은 경우에는 제한이 구매, 구매 레벨 이십이 레벨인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전문 지식을 좀 올려줘야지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은괴도 마찬가지고요. 자, 가격대는 금괴, 은괴, 프랑스 네 개 항구, 지금 이게 예전 초콜릿이랑 똑같은데 프랑스 네 개 항구만 금괴, 은괴가 우대가 되고요. 프랑스 네 개 항구에서 금괴 같은 경우에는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사이, 할증에 따라서 좀 다르고요. 은괴는 그 반보다 조금 높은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량이 적기 때문에 만약에 금괴가 안 되시면 은괴라도 하시면 돼요. 수량은 적지만 일단 마을이 동선이 가까워가지고 하실 때 그냥 시간 남을 때 한번 슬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금괴, 은괴 외에 이제 상급 품목, 새로 나온 상급 품목이 있는데 이것 이십 레벨이에요. 구매 레벨 이십 레벨 제한돼 있고요. 상급은, 그리고 상급 금목서 명나라에 있고요. 그리고 상급 위스키가 있는데, 자, 위스키도 가격이 그렇게 높진 않고요. 은 같은 경우에 매각항, 아, 위스키, 술은 매각항이 태평양 고정이고요. 그리고 은괴 같은 경우에는 단수이랑 타이완 쪽, 대만 쪽에 어, 은, 어, 우대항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가면 십삼만에서 십오만 원 정도? 조금 더 높나? 아무튼 아까 봤는데 그 정도 나오고요. 자, 금목서는 하지 마세요. 금목서는 우대항이 아프리카라서 가까워가지고요. 십만 원도 안 나오고요. 제일 이제 다른 우대가 있는 북해 쪽을 가도 십만 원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명나라 거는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막걸리 나오면은 또 이제 막걸리가 매각항이 이쪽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상급 교역 품목도 어, 구매 레벨 이십 레벨 요하는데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구매 제한 레벨, 그, 그 전문 지식 레벨이 낮으시면 지금 금무역도 안 되고 상급 무역도 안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무역을 하셔야 되고요. 대유행 잔향이 없어졌기 때문에 무역이 조금 빡세실 거예요. 단 부양이 이제 바뀌었어요. 부양이 천잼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상회 안에서 이제 부양지역, 이게 사실 땅을 어, 먹으려면은 어, 우대항이 있는 부양 지역을 노려야 되거든요. 아무데나 막 먹으면 안 돼요. 부양이 안 되기 때문에 먹으려면은 우대항, 내가 하는 거에 대한 우대항이 있는 지역. 어, 예를 들면은 더블린이나 에든버러 같은 경우에 이제 식료품 우대항이, 이쪽은 카사, 아니 뭐야, 이 카마스가 가격이 좀 높죠. 그래서 카마스 우대항으로 해서 이쪽에 그걸 팔거나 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미술품은 이제 이쪽 이스탄불 지역이라든가 아니면은 명나라 지역에 하던가 뭐 그런 식으로 땅을 보시고 노려야 돼요. 뭐 주류를 할 거다 그럼 주류 우대항 태평양 쪽 수바나 이런 쪽 주류 우대항을 먹어야 되고요. 아니면은 뭐 어쨌든 그 상회 내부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우대항 잘 찾아서 어, 우대항만 잘 좀 노려가지고 부양을 많이 걸어줘야겠죠. 부양이 천젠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여러 군데를 막 먹고서 좀 일정을 잡고 부양을 걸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교역이 됩니다. 안 그러면은 지금 나오는 상급 교역 아니면 금교역도 생각보다 하기도 어렵고 어, 막 엄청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파이프 뭐 이런 거 하실 분들 하시고, 기존과 거의 변동이 없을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하실 수 있는 분만 추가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교역은 그렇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된 게 모험. 모험은 자, 육탐 지역이 미시시피강에 두 군데 추가됐어요. 추가가 됐는데 일반 지역 그리고 특수 지역이 추가가 됐는데 어, 일단 난이도 컷은 높아요. 제가 지금 육탐 세팅을 했을 때, 자, 육탐 세팅을 했을 때 나오는 수치가 지금 삼백사십 정도 탐, 전투력이, 그리고 나머지 한 삼백칠십 대 이제 저거 뭐야 그 도구 좀 넣고 하면은 삼백팔십 뭐 넘게 나오는데 그걸로도 부족합니다. 일단 기본 컷이 삼백육십이에요. 둘 다 삼백육십이고요. 어, 지금 제 수치로 봤을 땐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고요. 보통 한 사백은 넘어야 되고, 어, 대신 말레보다는 효율이 좋아요. 일단 나오는 거 자체가 말레보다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어, 그 정도 수치로 보면 되고요. 아마 지금까지도 말레, 저희 섭 지중해 같은 경우에는 말레를 저 포함해서 아직 세 명밖에 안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말레 육탐을. 그래서 이쪽 지역도 아마 그 인원 이외에는 아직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맞추기도 좀 빡세고 생각보다. 그 이쪽 육탐이 중요한 게 이 특수지역 같은 경우에 육탐을 해야지만 선박 건조 의뢰권이 나오거든요. 근데 물론 선박 건조 같은 경우에 뭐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의뢰권이 없어도 만들 수는 있어요. 승계 건조가 있기 때문에 단 좀 복잡할 뿐이지 돈이 많이 들어가고.
근데 이 의뢰권을 먹기도 힘들고 의뢰, 이쪽 육탐도 힘든데 이쪽에서 육탐, 특수지역에서 육탐을 하려면 자, 전투를 해가지고 그 전투를 통해서 강적을 잡고서 얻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행동력도 많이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복잡하게 해놨더라고요. 전투를 해가지고 먹어야지만 육탐이 가능하고 그 육탐을 해야지만 배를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구조인데 어, 조금 복잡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육탐은 아마 아직은 다들 맞추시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전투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요 파란색 부분, 파란색 연두색이라고 해야 되나? 야, 요 지역에서만 이십사 티 일반 몹이 나오고요. 말레보다 조금 높은 수준의 전투 몹들이에요. 배가 이십사 티어이기 때문에 일단 좀 아파요. 아프고 어, 물론 잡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말레 쪽 세팅이 돼 있으시면은 자동 전투하는데 어렵지 않고, 단 어, 그 소탕을 하는 데는 백육십만 전투력이 제, 컷이기 때문에 소탕은 거의 못한다고 보셔야 되고요. 자동 전투로 자살을 해야 되는데 효율이 나오시는 분들만, 저처럼 이제 한두 턴에 끝낼 수 있는 분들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십사 티 일반 몹을 잡으면은 이십사 티 건조 재료를 주고요. 어, 건조 의뢰권 빼고는 다 줍니다. 건조 재료를 다 주고 금괴 아니면은 뭐 이쪽에서 나오는 품목들, 높은 품목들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증서 약탈단이나 이런 강적들이 있는데 증서 약탈단을 잡으면은 뭐 이것저것 나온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크게 많이 나오진 않았고요. 증서 약탈단은 십팔 렙부터 이십삼 티어까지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행동력은 똑같이 들어가고 예전처럼 들어가고 이십삼 티어 기준 사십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행동력이. 그리고 잡았을 때 금괴랑 증서를 줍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특수지역에서 육탐할 수 있는 어, 재료를 준다는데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 오늘 많이 잡았는데. 그래서 어, 이거는 좀 더 잡아봐야지 알 것 같고요. 강적, 더 높은 강적들, 증, 그 증서 약탈 단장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강적들이 있는데 그 강적들은 제한이 있습니다. 전투 수치 제한이 있어가지고 이게 뭐냐면요. 어, 자, 선박에 보시면은 선실에 보시면 요런 이제 선박 전문 지식 레벨이 있는데, 자, 요 네 가지를 모두 팔 렙 혹은 구 렙 요 이상을 맞춰야 돼요. 배 한 대만 그러면 되는 게 아니고 모든 배가 팔, 구 렙 그리고 증서 약탈단장은 십 렙 이상이 돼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일단 팔 렙까지는 충족을 해놔가지고, 물론 좀 바꾸면 구 렙도 가능한데 이게 바꾸게 되면은 구 렙은 만들 수 있지만 어, 스킬 세팅이 안 되기 때문에, 어긋나기 <laughs> 때문에 잡는데 좀 힘들어요. 그리고 전투력은 증서 약탈단 같은 경우엔 전투력이 낮은데 그 보물단, 오에다 보물선단 뭐 이런 애들 보물선단은 어, 수치가 엄청 높습니다. 수치가 백육십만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어느 정도 이십사 티어 선박이, 전투 선박이 어, 갖고 있어야지 싸움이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일반 전투는 생각보다 조금 어렵지 않은 편이고요. 그리고 증서 약탈단까지도 기존에 잡던 애들이랑 비슷해요. 기존에 잡던 애들이랑 비슷하고, 그리고 다른 강적들만 조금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강적은 좀 천천히 도전하시더라도 이쪽 증서약탈단은 잡을만 하니까 그거는 잡으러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증서약탈단은. 그리고 뭐 선박을 건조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쪽에서 이십사 티어를 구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과금을 하셔도 됩니다. 과금을 해서 그걸로 그냥 쭉쭉 만들어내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 그냥 전투만 쭉 돌렸고요. 증서도 꽤 잘 모이는 편이고요. 증서약탈단 잡으면서 증서도 잘 모이는 편이고 전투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가지고 자동 전투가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된 게 아무튼 이제 상위권과 어, 중하위권의 격차가 좀 많이 벌어지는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과금을 해서 따라가든가 아니면 그냥 그 좀 낮게 먹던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시즌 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많이 하면은 거의 다 비슷하게 돌아왔거든요. 물론 이제 말레 육탐이라 이런 게 좀 있었지만 그래도 큰 차이는 없었어요. 물론 차이가 나긴 하지만 어, 큰 차이는 없었지만은 이제는 그 차이보다는 조금 더 벌어지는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기존 교역 그대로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추천드리는 국가는 따로 뭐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서버에 맞게끔 하시면 되고, 저희는 지금 다 잉글랜드로 변하고 있는 거가, 잉글랜드로 쭉 다 밀고 있어서 어, 좀 편하게 어, 가, 그 뭐야, 세금 없이 하시려면은 잉글랜드 쪽에서 즐기시면 되고요. 이제는 사실 이제 동양 땅이 의미가 없어졌어요. 동양 땅이 어, 동양 땅을 가서 이제 뭐 먹고 만들고 있, 만들 수 있으니까 건조가 되고 해가지고 동양에서 그냥 하면 되겠지 했는데, 이제 건조도 사실 딱히 의미가 없어져가지고 동양보다는 이제 카리브 쪽, 하바나나 이쪽이 의미가 더 많아졌죠. 네, 그래서 이쪽에서 하면 되고, 어, 교역하시는 분들은 이십사 티어 마닐라 갤리온이 사십 정도 높은 것 같아요. 적재 수치가 한 대당 사십 정도 높으니까 마닐라 갤리온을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투하시는 분들은 뭐 이십사 티어 편한 걸로 하시면 되는데, 동양 포격선 같은 경우만 고정 포격선이기 때문에 걔네만 좀 피해주면 되고, 솔직히 베네겔도 그렇게까지 <laughs> 좋진 않아서 기동돌격선이 어, 베네겔도 사실은 조금 에, 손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들러부터 만들고 있어요. 전투를 위해서. 애들러부터 이십 랭 찍고 그 다음에 마닐라 갤리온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선택은 일단 에스파냐로 가가지고 에스파냐에서 선박 건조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뭔가 시즌 쓰리, 어, 좀 많이 바뀐 게 좀, 물론 이제 저처럼 어느 정도 이제 좀 상위권에서 치고 있던 사람들은 좀 재밌어졌어요. 할 게 좀 생겨가지고 재밌어졌고, 맞출 것도 이제 좀 많고, 삼백육십 이상 이쪽 지역 해야 되니까 맞출 것도 좀 많고, 어, 거기다 이제 벌어들이는 것도 좀 많아지니까 재밌어지긴 했는데, 이제 그 나머지 분들이 이제 만약에 안 되던 분들은 이게, 이게 맞추려면은 조금 힘들어져가지고, 아, 이거는 조금 다른 거를 중간중간에 좀 껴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애로사항이 있네요. 그리고 그 창세기전 항해사가 나오긴 했는데 가격이 이게 사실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창세기전 항해사가 좋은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일단 하야벨이라든가 이런 애들은 필요하기 때문에 필수로 구매를 해야 되긴 하는데, 어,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나머지는 일단 몇 마리 필요한 애들은 구해놓고, 그리고 그 하야, 뭐야, 하야벨 말고 펜드래곤은 어쨌든 그대로 줬기 때문에 있는 거 쓰고 그 다음에 받고 연대기 끝내서 받고 해가지고 키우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만 구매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시즌 쓰리는 뭔가, 어, 좀 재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 <laughs> 너무 과금 요소가 많은 것 같아서 조금 망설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깃발 같은 경우도 육탐을 하기 위해서는 모험 깃발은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일곱 개 다 해서 채집 관찰력 칠 증가 시켜가지고 일단 어느 정도 수치는 좀 높여야 되기 때문에, 어, 저거부터 일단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다들 즐거운 시즌 쓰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